자, 안녕하십니까, 주박사입니다. 자, 오늘 녹화는 매수한 종목이 있어서 녹화를 했고요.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한 종목은 항공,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이고요. 단기간에 급등했던 종-, 급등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육십일선 위에서 다시 반등을 줬습니다. 계단 형식으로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저점 올라가고 여기서 요 고점 넘어갈 때 매수를 했는데 완전히 넘어갈 때 매수를 하는 게 원래 맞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저항선을 이렇게 캔들에다가 잡고 이렇게 긋는 분들도 있고 끝에다가 잡고 긋는 분들도 있지만, 근데 저는 보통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뭐 그런 거는 뭐 그렇게 말을 하기는 싫어요, 솔직히. 뭐 그게 맞을 수도 있고 그게 맞으면 그렇게 하는 거고, 어 제가 맞을 수도 있는 거고, 나는 이게 더 잘 나한테 맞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다가 딱 잡아놓고 하는데, 우선은 이렇게 한번 사봤어요. 추세선을 이렇게 걷고요. 여기 넘어갈 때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장에 들어갔고, 올라갔는데 그래도 조금 확실할 때 매수를 하고 싶어서 여기 넘어갈 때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그러면 하락 추세 넘어가는 건데 여기서 돌파해서 살 거냐 아니면 여기서 바로 살 거냐 했을 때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모습이 나오니까 하락 추세 넘어가자마자 그래도 여기 넘어갈 때 이 꼬리 무시해버리고 여기 넘어갈 때는 지켜보자. 그리고 확실하게 조금 양봉이 나왔을 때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매수액이 작아요. 원래는 제가 지금 어, 빨간불 들어와 있는 거를 다 합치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오백만 원씩 여-, 다섯 종목 그리고 손절 육 퍼센트 잡고 매매를 하려고 했던 건데, 이게 뭐 익절하고 나서 보면 일 차 저 분할 매도로 하잖아요. 일 차, 이 차 나눠서, 아니면 사-, 삼 분할 할 때도 있고, 급등하는 종목들은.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지금 삼 분할로 해가지고 지금 일 분할이 들어간 거죠. 거기서 이제 일 분할 해가지고 금액이 이제 칠십구만 원이 예수금이 생겼는데, 그거를 그 금액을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게 맞나 싶어요. 벌써 지금 종목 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종목이죠. 이 밑에 있는 종목들은 제가 예전에 다 갖고 있던 종목들이고, 이제 손절 안 하고 손절한 거 다 하고 이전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다시 반등을 줄 것 같아서 좀 남겨놓았던 종목들인데, 나중에 다 이제 팔고 어 크게 어 크게가 아니라 이천오백만 원에서 점점 늘려날 거예요. 수익률이 좋으면. 자, 근데 어, 벌써 이게 종목이 이렇게 늘어나고 칠십만 원 넣어가지고 얼마나 먹겠다고 이걸 들어갔냐. 근데 그래요. 야, 그러면 조금이라도 단돈 어 뭐 몇만 원이라도 벌어가지고 돌리는 게 좋지 않냐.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다 욕심이죠. 욕심 때문에 매수를 했던 거고, 그리고 종목이 늘어나서 어떨 때는 뭐 서른두 개까지 갔고, 지금 스물, 스물네 종목인가? 지금 서른두 종목까지 늘어났었던 적이 있었고, 관리는 안 되고 손절은 계속 나오고, 차트는 너무 좋잖아요. 단기간에 급등했고 조정받고, 조정받는데도 육십일선 위에 그 조정받고 있었고, 그리고 cup and handle 모양이 나왔고, 어, 여기 전고 돌파하는 모습으로 매수, 아, 여기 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계단 형식으로 올라가서 상승 추세 타고 여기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했어요. 이렇게처럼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미리 여기서 샀다고 보는 거죠. 음. 근데 이게 맞나 싶습니다. 칠십구만 원 매수해가지고 자, 손익비를 따지면 오백만 원으로 해가지고 제가 열, 어, 보통 위너빅이나 콜라매기 같은 그런 분들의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의 수익률이 보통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오백만 원씩 매수한 종목들은 육 퍼센트 손절 다 하고 이백만 원, 칠십만 원씩 매수한 종목들은 뭐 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 아, 십이 퍼센트씩 내가 수익을 난다고 했을 때 과연 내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이 될 수 있을까? 자, 그러면 차트가 올라가고 좋아 보이는데 가만히 있는 게 맞는 건가? 거기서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짜질구라게 뭐 칠십만 원 이럴 때는 안 하고 적어도 이천사백만 원이니까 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 정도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오백만 원 채워가지고 종목수 많이 늘리지 않고 친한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짜, 짜잘하게는 안 들어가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종목수가 너무 많잖아요. 지금도. 잡소리가 길었는데 좋아 보입니다. 저점 올라가고 추세선 이렇게 그을 수 있죠. 똑같이 육 퍼센트 세팅되어 있고 육 퍼센트 이, 아, 육, 마이너스 육 퍼센트 되면 그냥 손절 처리되게 세팅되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다시 돌파해가지고 갭으로 올라가서 돌파를 하든 여기서 치고 올라가든 저는 더 들어갈 돈이 있다고 하면 어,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봐요. 전 좀 빨리 들어간 거지. 그러면 생각을 하는 게 주봉도 어차피 뭐 십 주선 안 깨지고 추세 잘 따라가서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 이마트를 제가 요날에 샀어요. 요날 산 거 요날 손절했고 이게 cup and handle 모양 나오고 저점 올라가고 고점 하나 둘 세, 세 번째 돌파할 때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지분에 <coughs> 죄송합니다. 솔직히 속마음은 아우 씨, 이마트 같은 경우는 장 개장하면 십일선 밑에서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절반 빨리 팔아버리고 이거 매수하게.
그리고 안 가는 종목 있으면, 답답하고 안 가는 종목 있으면 털어내고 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지만 진득하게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원칙에 맞게. 내가 선택한 종목이면 믿고 끝까지 가는 게 맞고. 그래서 지금 뭐 일단 장에 빨간불인데 파란불 들어왔잖아요. 제가 매수한 종목 중에서는 요것만 파란불이었단 말이에요. 최근에 매수한 종목. 그래서 좀 털어버릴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봉이 여기까지 꽉 차가지고. 근데 이탈하기 전까지는 한번 보자. 종가 이탈하면 매도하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였고. 저는 항공, 항공, 아, 한국항공우주 매수했다. 자, 뭐 관심 종목은 간단하게 뭐 현대로템 아직도 보고 있죠. 저점 올라가고 한 번, 두 번, 세 번째 돌파할 때 매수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있고, 그것도 뭐 여기 와이지엔터도 쓰리 바닥 나왔고 이렇게 저점 올라가면서 요 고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자리인데 여기서 돌파했다가 빠졌다가 돌파했다 빠졌다가 자꾸 이렇게 장난 아닌 장난질을 치는데 확실하게 여기 딱 넘어갈 때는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급하게 안 하고 어 급하게 안 하고 좀 보려고요. 어차피 제가 저기 에스엠 갖고 있으니까 와이지도 올라갈 것 같긴 올라갈 것 같은데 얼마나 어떻게 갈지 궁금하고 여기 넘어갈 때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던 자리라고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하면 어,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이거 올라오고 빠지면 거의 이십일선 이탈하면 육 퍼센트거든요.
그래도 십, 십조선 위에 있으니까 좋아 보이죠? 강하죠? 그리고 세 종목을 갖고 왔는데요. 뭐 항상 얘기했던 종목인데 이제 뭐 비실비실한 거는 빼버리고 올린, 어, 올릭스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올릭스 짧은 기간에 한 삼백 퍼센트 올랐어요. 육십 퍼센트. 그리고 쭉 빠져서 조정받고 저점이 올라가고 육십일선, 육십일선 눌림 줬다. 또 여기 넘어갈 때 매수. 저항선, 저항선, 하락 추세선 동시 돌파하면서 올라가면 관심 종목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오늘 뭐 매수한 종목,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나가실 분들은 나가셔도 되고, 지금부터는 그냥 주저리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할 건데 어떤 얘기를 할 거냐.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거, 그리고 내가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어, 요거로 인해서 내가 좀 그래도 한 단계 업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게 어떤 거냐. 자동일지 차트입니다. 키움으로 공육공육이고요. 여기서 그냥 공육공육 치면 이렇게 딱 나와요. 이 화면이 이 화면이고요. 방송하면서 항상 요 화면으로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가 좋아? 이게 뭐가 좋은데 도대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아시는 분이, 아시는 선생님이 어, 주식에 관심이 있고 주식을 이제 뭐 조금씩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남겨놓으면 뭐 나중에 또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남겨놓으면 여러분들도 보실 수도 있고 도움이 되면 좋겠다 해가지고 남기는 겁니다.
자, 자동일지 차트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주식을 십사 년 하면서 복귀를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음, 저도 이거를 몰랐다가 어떤 분한테 어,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기능이 있네요. 해가지고 알게 되었고, 이때서부터 제 매매하는 게 좀 많이, 많이 잡을 수가 있었죠. 제 원칙에. 왜냐하면 이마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보시면 제가 돌파할 때 여기다 매수를 했어요. 어쨌거나 제가 저점이 올라가면서 이중바닥, 고점에서 이중바닥, 그러니까 cup and handle 모양이죠. 이중바닥이 나오면서 돌파하면서 매수를 하는 거를 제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제가 매수를 잘 했다고 볼 수 없죠. 제 원칙에 맞지 않게 매수를 했던 자리입니다. 그쵸? 올라갔다가 떨어졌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냥 하나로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보면 이중바닥이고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할 거였으면 여기서 매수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굳이 끼워 맞추자고 하면. 근데 제가 여기서 들어간 거는 잘못된 거죠. 차라리 이렇게 모양이 나왔으면 그래도 핸들 모양이 나오고 나서 요때가 정확히 매수하는 타임이었다. 지금이 수익이 나건 안 나건 떠나서 이런 것 때문에 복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복귀를 해서 내가 잘못된 점, 아 이건 내가 이렇게 잘못됐구나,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게 된 게 이 자동일지 차트를 보면서 매수한 거, 요 B 빨간색 화살표가 매수한 거, S 화살표가 매도한 자리잖아요. 금액도 나오고 몇 프로 수익도 나오고, 엑셀로 다 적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매수를 했고, 그렇게 해가지고 몇, 어, 몇 분할로 내가 매도를 했고, 그렇게 해가지고 각각 수익이 얼마 얼마씩 나왔고, 이거를 다 알 수 있으니까, 아, 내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구나, 아, 이때는 잘 들어갔는데 이때는 잘못 들어간 거구나. 자, 이런 거는 그냥 돌파한다고 매수한 거죠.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 미-, 이탈해가지고 팔았고, 이때 이십일 선 이탈해가지고 손절이니까 팔았고, 이때도 팔고 팔고, 아 그럼 이게 잘 된 자리였나. 요렇게 빠졌다가 여기서 요렇게 나왔으니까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자리였고, 어 이렇게 빠졌다가 올라갔지만 그래도 손해 안 보고 팔았던 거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매매를 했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여기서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는데, 야 여기서 돌파할 때 매수를 했고 손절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쭉 끌고 가면 여기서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 이탈했을 때 매도한 것도 아니고, 뭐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 뭐 여기서 나왔을 것 같은데 벌써. 근데 여기서 또 매수했고 팔고 팔고 여기서 다시 매수했고, 여기서 매수하고 그냥 쭉 끌고 가서 십일 선 이탈했을 때 한번 매도하고 이십일 선 이탈했을 때 매도했으면 수익이 더 좋지 않았을까. 여기 같은 경우도 저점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딱 돌파해서 매수. 여기서 한번 팔고 다시 샀고 한번 팔고 이십일 선 나쁘지 않게 매매했죠. 충분히 여기서 다시 살 수 있었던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십일 선 이탈하기 전까지 쭉 끌고 갔고, 여기서 매도하고 매도했으면 수익률은 더 크지 않았을까. 그렇게 복귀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거 많이 써보세요. 이중바닥에 나왔고 여기서 매수했고, 아 여기서 바로 육 퍼센트 손절. 그래, 매수 충분히 잘 할 만한 자리였고, 어, 손해 안 보게 짧게 손절했구나. 그리고 다 뭐 손익금액, 수익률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보면서 그냥 뭐 엑셀로 예전처럼 하나하나 다 보면서 막 적어 놓을 필요도 없고, 한눈에 차트를 보면서 보이니까. 돌파할 때 매수. 충분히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넘어갈 때 매수할 수 있었던 자리였는데 여기서 매수, 급등하니까 여기서 삼십 퍼센트 매도, 삼분의 일 매도. 잘했네. 에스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가 여기서 돌파할 때 매수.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쭉 올라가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매수 충분히 할 수 있는 자리였고, 이때는 좀 제가 빠르게 들어갔죠. 이때 추가 매수를 했는데 잘못된 자리죠. 정확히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했어, 했던가. 그리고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 이탈해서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쭉 끌고 가서 십일 선 이탈했을 때 여기서 한번 매도를 하고, 여기 딱 시작하자마자 갭으로 떨어져 가지고 이십, 요 저가 밑으로 빠졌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십일 선 이탈했으니까 매도를 했겠죠. 다시 올라가면 내게 아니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추가로 매수한 거는 이렇게 보면 욕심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십일 선 이탈했을 때 전량 다 매도. 이런 걸 보면서 아, 나중에는 추가 매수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한번 들어갔으면 잘 끌고 가야 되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매수해가지고 잘 갔던 적이 별로 없어요. 제가 타점을 잘 못 잡는 걸 수도 있는데 한번 신규 매수해가지고 한번 팔고 다시 매수 힘들어요. 그런 게 이제 데이터가 다 쌓이는 거죠. 어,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도 저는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매매법을 좀 이렇게 다듬어 나가면서 어, 복귀를 계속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 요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었구나 내가. 여기도 대본 잘, 이거 여기서 뜬금없이 들어갔잖아요. 잘못된 거죠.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진짜 들어가려고 했었으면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도, 넘어갈 때 여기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던 자리였던 거.
비슷하지 않아요? 특히 이런. 그래서 잘못된 거. 여기서도 봤을 때 이렇게 했을 때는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였던 건 맞아요. 근데 손절이 나올 수, 나와, 나올 수도 있었던, 하, 손절이 안 나왔네요. 그리고 나서 어, 십일선 이탈해가지고 마-, 매도하고 이십일선 이탈했으니까 매도했겠죠. 손해는 안 받겠네요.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면 아, 내게 아닌가 보다. 그쵸? 내가 원치 않게 손이 나가기는 하지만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좀 과거에 이렇게 매매를 했으니까 내가 잘못됐구나 얘기를 하면서 내 매매 원칙을 수행하고, 그러니까 수정하고 잘못된 거, 그리고 아, 요렇게 매매하니까 잘 되구나, 아, 요렇게 계속 해야 되겠구나, 뭐 요런, 요런 게 좀 잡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얘기를 했습니다. 어, 나중에는 음, 직장인분들도 많을 텐데, 이거는 제가 보는 주식창이거든요. 제가 보는 창인데 여기서 나중에 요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본 세팅에 기본적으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